깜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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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일! 자, 홈쇼핑월드에서 건강식품의 대명사 홍삼을 깜짝 놀랄 깜짝 선물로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자, 가격부터 소개해드리면은요. 자, 삼십 포 아닙니다, 여러분. 육십 포 두 달 분량의 넉넉한 양으로 준비되어 있고요. 저희가 이 한 박스를 그동안 백이십구 불에 판매를 했었거든요. 하지만 이번 깜짝 세일 기간 동안에 드리는 가격은요. 놀라지 마세요. 두 달분 한 박스를 오십구 불에 구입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. 이번 기회에 정말 놓치시면 아깝고요. 특별히 두 박스를 구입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선물도 준비를 했는데요. 요즘 혈전 생각하시는 분들 오메가쓰리 많이 챙겨 드시죠. 관절에도 굉장히 좋은 오메가쓰리를 선물로 준비했습니다. 천 밀리그램 넉넉하게 들어있는 백 캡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오백 밀리리터 아닙니다. 천 밀리그램 들어있고요. 저희 홈쇼핑월드에서 현재 오십 불에 판매하고 있는 최고의 오메가쓰리를 두 박스 구입하시는 분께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요즘 건강 생각하시는 분들 홍삼 꾸준히 챙겨 드시잖아요. 홍삼 드실 때와 안 드실 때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면역력 개선, 원기 회복, 그리고 혈압, 당뇨에 좋은 홍삼, 저희 홈쇼핑월드에서 유효 사포닌 함량이 가장 높다고 하는 육 년근 홍삼만을 엄선해서 넣은 홍삼으로 건강 한번 제대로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깜짝 세일! 저희가 많은 수량 준비하지 못했습니다. 천 박스! 천 박스 한정으로 준비했으니까요. 조금 서두르셔서 온 가족의 건강 저렴한 가격으로 지켜보시기 바랍니다. 홈쇼핑월드 주문 전화는요. 일팔오 팔일팔 공공오공 번, 일팔오 팔일팔 공공오공 번입니다. 자, 한 박스에 백이십구 불에 판매하던 홍삼을 오십구 불, 오십구 불에 두 달분 한 박스 구입하실 수 있고요. 두 박스를 구입을 하실 땐 오메가쓰리 오십 불에 판매하고 있는 천 밀리그램 들어있는 백 캡슐 오메가쓰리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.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.